일단 y는 4x랑 요것만 해결해줘도 될 것 같은데? 얘를 못한 거지 뭐. 그렇지 않겠어요? 얘를 못한 거잖아. 그럼 4x랑 만나지 않을 경우는 뭐가 되면 돼? 둘이 연립을 했을 때 이 교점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4x가 교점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럼 이항을 시키면은 x제곱 더하기 2 괄호 large x 빼기 2의 small x 빼기 x 더하기 2는 0이 x값을 발생시키지 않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고. 됐어요? 또요?
37번이요.
몇 번?
37번.
지금 문제들을 봤을 때 자꾸자꾸 그 느낌이 들어야 돼. 첫 번째, 일단은 정규분포 얘를 따른다고 했으니까 뭐 하라고 했어요? 일단 첫 번째 무조건 해야 되는 일.
네.
그래프 그리라고 했잖아. 그렸어요?
아니요.
그럼 뭐 얘기가 안 나와. 그러면 여기 가운데가 5였다고 얘기하는 거잖아. 일단 아예 M이었다고. 맞죠?
예.
근데 지금 F의 5랑 F의 25가 같대. 그러니까 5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25도 같은 선 위에 있다는 거잖아. 여기에 25랑. 여기까지 됐어? 그럼 무슨 말이야?
네.
가운데 평균 M의 값이 딱 중간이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15라고. 그래프가 그려진 다음에 해야 되는 이야기인 거고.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해줘요 이제? M의 값이 15인 게 확인이 됐으니까 각각의 평균이 몇인지가 확인이 됐지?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표준화 해줘야지 둘 다. 그럼 얘기할 수 있는 얘기가 나왔지.
예.
이것도 딱 당연히 그래프가 한 번 더 그려줘야 되겠지만. 그리고 표준화하고 그래프가 한 번 또 그려줘야 되겠지. 오케이? 또요? 이거 진도를 확통이 아직 좀 여유가 있다고는 해도 진도를 이러다가 11월달 넘겠어. 어? 없어?
뭘 갑자기 또.
자, 일단 요거부터 갑시다. 자, 44번입니다. 대표 문제 파트로 일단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지켜서 문제풀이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점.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 한 개의 무게가 평균이 20, 표준 편차가 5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여기까지 눈이 왔으면 좋겠고, 일단 미안, 쏘리. 그러니까 평균이 20이고 표준 편차가 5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그럼 그림이 요 상태가 되니까 가운데가 딱 뭐였다?
20.
20이었다. 요 그림이었다. 근데 원하는 게 여기서 뭐래? 무게가 30g 이상인 제품은 불량으로 판정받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30g 이상이면은 이쪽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쪽 얘기를 하자는 거잖아. 이쪽. 됐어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확률이 뭐가 되는 거다? 확률 변수 x가 30 이상이 될 확률을 구해달라는 얘기로 바뀌었다. 자, 확률이니까 넓이를 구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주어진 정규분포에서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중요한 것은. 그래서 무엇으로 바꿔주자? 얘를 표준화시켜서 표준 정규분포 위에서 어떤 값을 갖는지를 확인해주자. 32. 그러면은 계산하는 방식은 표준 편차분의 주어진 값에서 평균을 빼는 방식이 되겠고, 분자가 10이니까 약분해준 계산 결과가 확률 변수 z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겠지. 표준화를 했어. 일단 됐지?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나와야 되는 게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으니까 얘가 나와야 돼. 정규분포가. 그럼 그래프도 동반됐으면 좋겠어. 오케이? 그리고 물어보는 게 30g 이상인 게 제품이 불량이라고 했으니까 30g 이상의 확률을 궁금해하는 것까지도 확인. 근데 이걸 풀 수 있는 길은 없어, 우리는 이 세상에. 그러니까 일단 표준화 단계로 넘어가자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이제 알겠어, 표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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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 보잖아. 그림을 안 그려서 못 풀어. 그러니까 언제까지 못해도 11월 초중순까지는 유지를 해줘야 돼. 지금 이 형태들을 문제마다. 근데 자기 혼자 빼버리는 거야. 까먹어 순간. 응? 그것만 지켜주시면 돼. 그럼 얘는 뭐를 따른다? 확률 변수 Z는 표준 정규분포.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얘를 가지고는 이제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어? 표에서 얘기하는 값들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0부터 2까지가 0.48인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반대쪽의 넓이는 0.02인 걸로 풀어주시면 되겠지. 됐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지금부터 오늘 내내 하는 과정들이 변하는 게 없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틀이 변하지 않아야 돼요. 지웁니다.
자, 400명의 확통시험 점수가 평균이 58이고 표준편차가 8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으니까 평균이 58이고 표준편차가 8인 정규분포를 따른대. 됐죠? 자연스럽게 당연히 정규분포가 나왔으니까 그림 그려주자고 얘기를 했고, 특히나 이제 다시 얘기하지만 확통 선택자들 같은 경우, 그리고 미적 선택자들도 방심할 거 없습니다. 확통으로 바꾸는 사람들 많아 생각보다. 그래서 확통 선택자들 같은 경우 정규분포 파트에서 기억해줘야 되는 거 하나는 정규분포가 나왔어. 그래프 그려. 그러면은 넓이가 확률이라는 거는 어렵지 않게 얘기할 수 있을 거니까. 됐죠? 자, 근데 원하는 게 뭐인 거야? 여기서 원하는 게 42점 이상 66점 이하인 학생들에 대한 학생 수를 구한대. 근데 일단 우리는 어차피 이 사이에 나갈 수 있는 확률밖에 모르니까 이 확률을 먼저 구해주자는 거지. 다시 그럼 42가 여기고 66이 이쪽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16, 8이니까 이 정도 되겠지. 요 넓이를 구해주는 건데, 그런데 우리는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주어진 식을 표준화를 통해 표준편차분의 값 마이너스 평균 정리하면서 표준화를 통해 무엇으로 만들어주자? 표준 정규분포를 따르는 상태로 만들어주도록 하자. 표준이 마이너스 2, 여기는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정규분포 그림이 다시 한번 가운데가 0일 때 오른쪽은 1, 왼쪽은 마이너스 2까지 둘러싸인 넓이가 되니까 지금 보이는 것처럼 42점 이상 66점 이하의 점수를 맞을 확률이 뭐가 되는 걸 볼 수 있다? 0부터 1까지 0.34와 0.48을 더해준 0.82가 되는 걸 볼 수 있다. 다시 한번 뭐가? 42점 이상 66점 이하인 학생의 선택할 확률이 0.82가 된다고 일단. 됐죠? 근데 확률이라는 것은 전체를 1로 잡았을 때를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전체 인원이 400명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0.8이라고 하는 인원에다 값에다가 400을 곱해주면은 400명 중에 0.82의 비율이 차지하는 인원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그럼 곱해주게 되면은 4, 2, 8, 8, 4, 32, 그래서 328명을 이야기한다.
자, 이제 중요한 얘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정규분포 문제를 지금 두 문제가 거의 유사한 문제 유형이고 앞에 보이는 46번도 그렇게까지 다른 문제 유형은 아니거든요. 일단은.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머릿속으로 자꾸 기억해줘야 되는 키포인트가 하나가 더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정규분포는 단위를 똑같이 맞춰주고 물어보는 물음도 어차피 같은 단위밖에 얘기를 못한다는 거. 즉, 자, 평균이 40점, 표준 편차가 5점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으면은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이야기는 몇 점 이상 이하밖에 없다는 거. 자, 어떻게 오류가 범해지는지 봅시다. 자, 일단은 정규분포가 평균이 40이고 표준 편차가 5인 친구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그래프 자체가 가운데 지점이 40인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근데 물어보는 게 뭐야? 평가 점수가 상위 8%에 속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치? 8%에 속하는 그때의 최저 점수? 그럼 이제 착각을 하는 게 이런 느낌인 거야. P, 확률 변수 X가 그럼 8 이상이면 되는 건가? 요런 느낌. 그게 아니라 8%니까 백분율이니까 0.08로 바꿔줘야 돼요. 요렇게 얘기를 하거나. 그런데 다시 얘기를 해보자고. 정규분포에서 있는 숫자들이 따르는 단위는 점수라고, 점수. 됐죠? 그런데 물어보는 것은 뭐야? 상위 8%라고 하는 퍼센트를 단위로 달고 있잖아요. 우리는 물어볼 수 있는 게 무엇밖에 없다. 점수를 물어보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애초에. 그러면 점수를 A점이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문제의 독해에 맞게 똑같이 맞춰보게 되면, 자, 다시 평가 점수가 상위 8%에 속하는 학생이 A 학점을 받는데 A 학점을 받는 학생의 최저 점수를 얘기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바로 확률 변수 X 누구? 점수가 A점 이상일 확률이 0.08이라고.
근데 지금 방금 얘기한 순서처럼 그냥 빡빡빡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막 빠르게 막 연결되는 느낌이 아니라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냐면은 단위가 좀 달라서 그거를 확인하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는 거. 그럼 뭐 해줄 차례? 당연히 표준화 할 차례. 표준 편차분의 값 마이너스 평균이 되겠고, 다시 한번 뭐 할 차례? 여기에서 표준 정규분포를 따를 때라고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래프 확인할 차례. 그럼 가운데 여기 있는 5분의 a-40 기준으로 위쪽일 때가 0.08이니까 아래쪽이 0.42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이 계산 5분의 a-42 0.42를 만족하면 되니까 여기서 계산해주면 a 값이 만들어지겠죠. 오케이? 일단 이렇게 접근하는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거 자 봐봐, 확통 이거 이렇게 합시다. 오늘 49까지 나갈게요. 오케이? 그리고 숙제 분량 당연히 이제 최종 점검하기까지 나가고, 대신에 오늘 테스트 확인을 할 건데 테스트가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만년은 당연히 테스트가 끝난 다음에 앞쪽 걸 조금 더 할게 오늘. 앞쪽 게 너무 멀어져서 지금 조금이라도 빨리 건드렸으면 좋겠거든 일단. 알겠지? 지금 남은 서고 같은 경우는 어차피 미적을 병행하고 있어가지고 시간을 조금 분할해서 쓰도록 할게. 알겠지? 내가 봤을 땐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지금 남은 거 지금 여기 47, 48, 49도 솔직히 하나도 안 어려워. 어? 그러니까 지금 정리하는 것만 딱 들은 다음에 준비해가지고 대표 문제 테스트 한번 다시 보도록 합시다.
전부 싹 다요 확통?
응?
처음부터 끝까지 봐요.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죠. 어떻게 봐 그러면. 아니 뭐 이렇게 자꾸 되물어 당연한 얘기를. 어? 세 문제만 보길 바라는 거야? 자, 다시 올게요. 자, 그러면은 요쪽 47번 문제에서는 이런 느낌이 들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이거 그러면은 표준화 시켜서 그거 정리하는 문제니까 맨 앞쪽에 무슨 얘기가 일단 붙어 있겠어?
정규분포 얘기가 붙어 있겠지. 근데 문제 모양 봤는데 정규분포가 없잖아요. 그치? 여기서 이제 사실 이제 큰 수의 법칙, 이제 이항분포의 형태, 독립시행의 형태가 반복적인 시행 횟수가 좀 더 늘어남으로 인해서 정규분포의 확률분포를 갖는다라고 하는 설명이 원래 좀 추가적으로 필요한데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 이항분포 시행 횟수가 몇 번? 시행 횟수가 몇 번?
100번.
100번. 그때의 확률이 몇?
5분의 1.
5분의 1이에요. 이때 EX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20.
몇이야?
NP 20.
MP 뭐야? 20이고요. 분산은 어떻게 구하기로 했습니까?
NP 곱하기
100, 5분의 1, 5분의 4.
그러니까 몇이야?
NP 곱하기 1 마이너스.
뭐 이렇게 어렵게야?
16,
MPQ?
네.
16,
됐죠? Q가 1 빼기 P인 거고. 그럼 뭐가 돼?
16,
16이 되니까 표편이 뭐가 돼?
4,
4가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만 기억합시다. 이항분포는 정규분포로 바꿔줄 수 있어 그냥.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 정보가 정규분포로 넘어가고 평균이 20이고 표준편차가 4인 정규분포로 바뀐다고. 그때 무엇을 구하래? 확률 변수 x가 24 이상일 확률을 구하래. 됐죠? 그럼 얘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표준화. 지긋지긋하다. Z. 뭐 분해?
Z 표준 편차분 4분의
그러니까 뭐 분해? 각,
24,
20
마,
20.
20.
2 되겠고 계산한 친구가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뭐 할 차례 또? 표준화까지 완료했어. 뭐 할 차례?
그래프.
그래프 당연히 그려줘야 되겠지. 가운데가 0일 때 여기가 1이니까 이상이면은 요 B급식 넓이가 되겠고 반대쪽 넓이가 0.3413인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0. 1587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리운전 같아. 됐슈? 자, 이것도 다 봅니다. 참고로 오늘 한 것도 어렵지가 않아서.
하트.
다시 볼게요. 자, 한 개의 동전을 100번 던질 때 앞면이 45번 이상 65번 이하로 나올 확률. 그럼 확률 대상이니까 일단 다시 한번 가봅시다. 한 개의 동전을 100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우리는 이항분포를 생각을 할 수 있겠고, 물론 독립시행부터 넘어갔어야 맞지만 동전을 던지니까 2분의 1 확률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됐지? 그때 이걸 가지고 우리는 EX 평균을 구할 수 있다. 뭐야?
30.
분산도 구할 수 있다. 뭐야?
나 혼자 하니? 그럼 정규분포는 평균이 50이고 표준편차가 5인 정규분포로 바뀌게 되겠지. 이때 이뤄지는 확률이 45 이상 65 이하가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멈추겠습니다. 멈춰도 괜찮겠죠?
예.
됐죠? 맞지? 여기까지. 한번 더 볼게요. 아윤이가 정답이 하나씩인 25개의 오지선다 문제에 됐죠? 그러니까 이항분포가 어떻게 시행이 된다? 시행 횟수가 25번이고 정답을 맞힐 확률이 5분의 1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일단. 그럼 바로 EX 구해줄 수 있겠죠. MP니까 5가 되겠고 분산도 구할 수가 있겠죠. MPQ니까 2가 되는 걸 볼 수, 2의 제곱인 걸 볼 수 있겠네. 따르는 정규분포는 평균이 5고 표준편차가 2인 정규분포가 되겠고 원하는 것은 A개 이상을 맞힐 확률이 0.01이니까 요걸 풀어주시면 되겠지. 이것도 표준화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28분인데.